너 술이 그렇게 좋냐? 음, 술이 좋냐고요? 그래, 술이 좋냐고요. 아, 술은 좋죠. 내 네, 조심하기로 했으니까 안 마시는 거지. 그래? 음. 나안 마시잖아요. 딱 다섯 잔만 마시잖아. 다섯 잔만 마신다고. 응. <laughs> 야, 나다 들었어. 어, 다 들었다고. 뭘 들어요? 너 자꾸 나한테 거짓말할래? 뭘 거짓말을 해요, 내가? 너 일어나봐. 일어나봐. 니가 오늘 술을 끊든지 우리가 헤어지든지 결단을 내자 그냥. 응. 자다가 일어나서 왜 이래요 갑자기 나한테? 내가 뭘 했다고 이래요? 지랄하네 진짜 씨. 야 동네 사람들이 너술 마시고 다니는 거다 알아. <laughs> 아니 나 전에는 술 마셨죠. 동네 사람들 다 알아요. 나 전에 술 마신 거 다니는 거. 야, 지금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몰라? 내가 너술 마시고 다니는 거다 안다니까. 지금 술 마시고 다닌다고 그래요, 내가? 누가 그러는데요? 뭘 누가 그래. 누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흥분하는 거 아니야. 누가 그러는데요? 나술 마시고 다닌다고? 아니, 너는 너는 나랑 한 약속 그거 아무 의미가 없어. 그거 다 쓰레기네 그냥 그거? 어? 음, 아니, 나 약속 어긴 적도 없고요. 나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. 네가 어겼잖아. 왜 자꾸 거짓말을 해? <laughs> 또 이럴 거예요? 그냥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그래. 제발 세희야. 이번엔 누가 그러는데요? 나술 마시고 다닌다고. 누가 그러긴 누가 그래? 네가 술 마셨잖아. 어? 누구인 누구겠어? 오빠 친구들이겠지. 나를 너무 잘하는 그 새끼들이겠지. 아니 그럼 내 친구들이 뭐그게 괜히 그런 소리 하니 나한테? 개새끼들 진짜 지겨워. 뭐? 나는 그 그런 그 사람들이랑 살아요. 왜 나랑 만난다고 이래요? 가서 그 사람들이랑 살라고요. 너 조용해 진짜. 나는 네가 술 마셨는지 안 마셨는지 그것만 알면 되는 거야 새희야 왜 이래? 소리 지르지 마. 술 마셨는지만 말해. 안 마셨어요. <laughs> 야. 너 며칠 전에 금성에서 어떤 새끼하고 술 먹고 지랄한 거 내가 다 알고 있어. 동네방네 소문 다 났다고. 아, 시끄러. 워 그만하면 안 돼요? 아니 너는 술이 그렇게 좋아? 술이 그렇게 좋아? 그냥 아무 새끼랑 술 먹고 지랄하고 막 뽀뽀하고 그러니까 너 존나 미친년아? 나 그런 말에 대답할 거 없고요. 술 마신 적도 없고 약속 어긴 적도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 이런 거 약속하지 말기로 해요. 괜히 이러니까 자꾸 싸움 만나고 좀 불필요한 것 같아요. 오빠 술 마시고 싶을 때 마시고, 나술 마시고 싶을 때 마실게요. 그냥 그렇게 해요. 각자 알아서 해요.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. 너무 부자연스러워, 이런 약속들. 아, 씨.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. 소리지르붙지마 나한테. 아니 어떻게 그 약속 하나 못 지키냐 너는? 딱 하나 그거 약속하고 데 그거 하나 못 지키냐? 말라고. 아니, 내가 그런 거 미안한데. 아니 그거 약속 아니, 딱 하나 한 거잖아. 근데 너왜 이렇게 약해져가지고? 그냥 우리 이런 약속 없는 걸로 해요. 없었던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뭐 이정도야? 너 이정도밖에 안됐어? 그냥 그거 우리 결혼 생각해서 한 약속이잖아. 그게 다 우리한테 필요한거니까 그런거지. 아니요, 아니요. 그냥 없는걸로 하는게 좋을 것 같아. 내가 욕해서 그렇지. 내가 욕한건 진짜 미안해. 내가 미, 미안한데. 욕하지마 앞으로 나한테. 나 욕먹을 짓 한거 하나도 없어요. 알겠어. 알겠는데 그럼 그거 하나만 말해 주라 그거. 너 전에 금성에서 어떤 새끼랑 술 먹고 싸웠다 그랬잖아. 그건 왜 싸웠어? 나술 마신 적도 없고요. 남자들이랑 뭐 하고 그런 거 하나도 없고요. 아니 그럼 그 사람들이 나한테 거짓말 하겠니? 그 사람들이 거짓말한 거 아니면 내가 거짓말한 거겠네. 저.. 그냥 선택을 하세요. 그러면.. 나왜 사랑하는 거예요? 거짓말만 하는 미친년을.. 나 집에 가서 잘게.. 아니, 미안해.. 오늘 당분간 연락 안 하는 위안해. 게 좋을 것 같아.. 아, 미안하다니까.. <laughs> 앞으로 연락하지 야, 말고 나한테... 야! 야, 너 진짜 가는 거냐? 니가 아, 잘못해놓고 그냥 도망가는 거야? 야!